김철수 집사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응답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민수기 칠 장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살펴볼 것입니다. 제가 저 뒷부분 팔십사 절부터 팔십구 절까지를 봉독합니다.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백삼십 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칠십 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이천사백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열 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백이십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숫양이 열두 마리요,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열두 마리요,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스물네 마리요, 숫양이 육십 마리요, 숫염소가 육십 마리요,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육십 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자, 우리는 민수기서에 특별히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열두 지파 먼저 지도자를 세우시고 또 그 지도자들로 하여금 각 지파의 이십 세 이상 육십 세까지 군대에 나아갈 수를 계수하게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지파들을 세 지파씩 묶어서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진치게 하시고 또 행진할 때는 또 그 순서대로 진행하게 하셨습니다. 자, 이제 칠 장에 들어오면 모세가 성막을 완성하고 그리고 모든 그 안에 있는 기구들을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했을 때에 오늘 본문에 보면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솔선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기록을 쭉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이 지도자들의 그 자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많이 배울 게 있습니다. 먼저는 순서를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보면요. 여기 첫날, 둘째 날 계속 이어집니다만 가만 들여다보면 첫날은 유대 지파입니다. 그리고 둘째 날 잇사갈, 그리고 스불론. 결국은 요 세 지파가 제일 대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동편에 진치던 제일 진영. 그 다음에 제이 진영 루벤, 시므온, 갓 지파가 이어서 이 진영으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진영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또 쭉 이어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사 대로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예물을 드리면서 열두 아들들이 쭉 동참하는 것을 봅니다. 자, 이거 우리가 가만 보니까요. 열두 지파의 순서가 이제부터는 혈통의 장자 루벤부터가 아니라 믿음의 장자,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의 장자 유다가 먼저 시작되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고 또 루벤이 제외된 건 아니에요. 두 번째 진영의 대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제부터는 질서가 혈연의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믿음과 은혜와 사명의 질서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어느 지파도 제외되지 않고 또 적절하게 배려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혈연 우선, 에브라임 지파에는 그 형제들 므낫세, 베냐민이 함께 가면서 가장 가까운 지파들끼리 묶어주셔서 연합하게 하고 또 서로 정말 한 몸처럼 가도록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전체 순서를 보면서 교회 안에도 거룩한 질서를 보는 것입니다. 물론 혈연이 완전히 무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교회에서의 질서는 믿음과 헌신과 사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가 먼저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파도 제외되지 않았습니다. 거룩한 질서가 실은 축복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이 다 똑같은 예물을 드린 것을 봅니다. 지파별로 인구 수가 다릅니다. 또 경제적 상태도 당연히 다를 수도 있습니다. 또 성막을 중심으로, 아니 누구는 동편에 누구는 뒤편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이것들을 초월해서 똑같은 헌물을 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또 이 열두 지파 지도자들이 드린 헌물이 성막에 꼭 필요한 것들로 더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꼭 필요한 것들로 매일매일 책임을 지고 헌물했다는 것을 봅니다. 자, 그래서 먼저는 어, 은쟁반 혹은 은대접이라 부릅니다. 은 백삼십 세겔, 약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상당히 큰 쟁반입니다. 이 은쟁반, 거기에다가 또 소제물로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또 은바리를 드립니다. 이 은바리는 절반 정도, 칠십 세겔의 무게입니다만은 액체를 담는 조금 이렇게 좀 안에가 들어간 겁니다. 어, 아마도 어, 뭐 잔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거기에는, 거기에도 또 소제물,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서 드렸습니다. 빈 접시, 빈 그릇을 드리지 않고 아주 고운 가루로 채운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금 그릇을 드립니다. 이거는 금 열세 개인데 이거는 금잔으로 보면 좋겠습니다. 금잔 혹은 금국자. 거기에는 또 고운 향을 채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소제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그릇, 은쟁반, 은바리에 고운 가루를 드렸고, 그 다음에 금그릇에도 향을 드려서 이게 소제물입니다. 그 다음에 번제물을 드립니다. 수송아지 열둘, 숫양 열둘, 어린 양 열둘, 또 속죄제물을 또 드립니다. 숫염소 열둘로, 또 화목제물을 드립니다. 소 둘, 또 어, 숫양 육십, 숫염소 육십, 어린 양 육십, 굉장히 중요한, 자, 이 부분들을 보면은 먼저는 똑같은 걸 드렸다고 하는 걸 보면은 서로 의논한 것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성막에 필요한 것들을 그들이 최대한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분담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헌금의 어떻게 보면 원리인 것입니다. 물론 각자가 십일조를 드리면 수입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광야에서는 뭐 그런 어, 특별한 건 그런 건 없겠지요. 자, 우리가 때로 임직식 때도 보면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어떤 분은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더 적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믿음과 또 헌신, 이것도 중요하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필요 없는 다양성보다도 교회가 꼭 필요한 것들을 그들이 함께 의논하고 그리고 함께 할, 할 수만 있다면 분담하는 것이 오히려 더 의미가 있고 좋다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민수기 칠 장을 읽으면서요, 첫날부터 열둘째 날까지 똑같은 예물을 드렸는데 똑같은 예물이 지도자들의 이름만 바뀌고 계속해서 빼지 않고 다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열두 지파 지도자들의 이 솔선하고 그리고 성막의 필요를 생각하는 지혜롭고 그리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드린 이 믿음과 그리고 이 아름다운 헌물을 어느 지파 하나 더 많이 더 적게 기록하지도 않고 다 귀하게 여기시고 그대로 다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민수기 칠 장은 자그마치 팔십구 절까지 있습니다. 아마도 성경 전체에서 시편 백십구 편 다음으로 가장 긴 절이지 않을까, 가장 긴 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참고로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 육십칠 절까지 있는데요. 이삭의 결혼, 한 늙은 종을 통해서 이삭의 아내감을, 신부감을 구해오도록 보냄받은 그 종의 모습인데 똑같은 부분이 앞에 기록되고 뒤에 또 묵상한 것이, 기도한 것이 기록되고 또 그걸 또 보고하면서 아주 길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도 칠십일 절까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 그리고 겟세마네 기도까지. 왜요? 괜히 긴 거 아니에요. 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긴 겁니다. 결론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열두 지파 지도자들이 똑같은 예물을 드렸지만 다 귀하게 보시고 일일이 한 사람 이름, 그들이 드린 것을 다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우리의 헌물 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결론을 봅니다. 자, 팔십구 절을 보면서 그냥 헌물이었더라 라고 끝나지 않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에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자, 이 부분을 아주 결론으로 써놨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앞에 민수기 칠, 아, 죄송합니다. 민수기 육 장의 결론으로 가보면은 어, 나실인의 얘기가 나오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백성을 축복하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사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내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내 이름으로 이렇게 백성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복을 주리라. 앞에 있는 육 장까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보호하고 은혜 베풀고 축복하시는지를 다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제 칠 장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막을 세우고, 그리고 성막에 기름 부은 첫날 각 지파 지도자들의 첫 헌물을, 헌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모세로 하여금 지성소에 들어와서 언약궤 위가 시은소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두 천사가 날개를 펴고 무릎을 꿇고 거기에 뿌려지는 어린 양의 속죄, 속죄의 피를 내려다보고 있는 그게 속죄소인데, 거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이 부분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자, 열두 지파 이 지도자들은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겁니다. 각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헌신을 드렸을 때 그들 모두의 지도자인 모세를 하나님께서 지성소까지 그대로 다 받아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교제의 길을 활짝 열으시고 거기에서 친근하게 말씀하셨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보면 하나님께서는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모세와 말씀하셨다. 물론 이 모세는 양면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 편의 대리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또 한편으로는 백성의 대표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쨌든 백성들의 대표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쁘게 헌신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표인 모세를 기쁘게 받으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먼저 가장들이, 먼저 믿은 사람들이 솔선하여 하나님 앞에 본을 보이기를 바라고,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그리고 아름답게 인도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이 성막이 세워지고 그리고 성 거룩한 기구들이 기름 부음 받던 첫날 솔선하여 최선의 예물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도 그리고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최선의 그리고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지혜롭게 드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세상의 질서, 세상의 연치가 아니라 믿음의 질서와 헌신의 질서와 하나님의 사명의 질서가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각 지도자들의 예물들을 구체적으로 열두 번이나 반복하여 기록하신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도 헌물도 헌신도 다 귀하게 여길 줄 믿습니다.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비성경적인 교과 과정이 속히 정리되게 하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바른 나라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